안녕하세요. 청주메주입니다. 여기 지금 목사랑초가 보여지고 있어요. 인천에서 이 아이도 왔는데 상당히 몸살을 많이 앓았어요. 이파리도 축 처지고 뭐 이러더니 지금은 이렇게 싱싱해져서 꽃대도 많이 올리고 있습니다. 오늘 첫 번째 꽃은 아니고 며칠 전에 꽃이 한번 폈었는데 또 이렇게 그늘에서 있는 아이를 약간 햇빛 쪽으로 반그늘 쪽으로 내놨는데도 잎들이 축축 처지고 그러한 모양을 보여서 제가 다시 또 햇빛이 들지 않은 곳에 놨다가 이렇게 어저께 내놨어요. 근데 오늘 아침에 보니까 이렇게 꽃이 폈네요. 이렇게 햇빛이 났을 때 촬영을 하게 되면 이렇게 반사가 돼 가지고 꽃들이 예쁜 제 모습을 다 못 보여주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저녁 시간하고 아침 시간 일찍 동영상을 찍는데 여기도 꽃봉오리가 이렇게 있고 이쪽에도 이렇게 꽃봉오리가 개화가 되려고 합니다. 이 아이들이 오후 시간에는 또 지니까 낮에만 피어 있고 꽃봉오리가 많이 나와서 있어요. 이렇게 오늘 동영상 찍는 거는 조금 전에 병꽃을 제가 찍었습니다. 근데 이쪽으로 와서 다시 꽃들이 저희 집엔 지금 이제 만개를 하니까 어떻게 한번 더 잡아 볼까, 시기 놓치기 전에 잡아야 되니까 이렇게 정리를 하다 보니까 카랑코에 잎에 이렇게 청개구리가 잠을 잤나 봐요. 이 아이가 제가 여기서 동영상을 찍고 있는데도 도망도 가지도 않고 그러네요. 이렇게 밤을 이 꽃, 청, 저 뭐야, 카랑코에 잎이 널찍하잖아요. 거기가 아주 안정감 있는 침대 역할을 했었던 것 같아요. 이 청개구리에 대해서 제가 얘기 말씀드릴게요. 제가 아파트 살 때 화초를 너무 많이 갖고 있으니까 창문을 제가 잘 닫지 않습니다. 베란다 문을. 그래서 어떻게 하다 보니까 청개구리 새끼가 한 마리 들어왔어요. 근데 그 아이를 내보낼 수는 없고 그래서 그냥 화분에서 살게 두었어요. 이게 화분이 많다 보니까 민달팽이들이 너무 많아요. 민달팽이들이 많이 있으면 꽃순 나오는 거를 또 새 잎 나오는 아이들을 다 망가뜨리거든요. 갉아먹으니까 꽃을 제대로 못 보고 그러죠. 호접란 꽃대 나오는 그 꽃순 막 나오기 시작한 애들 갉아 먹어보세요. 얼마나 화가 나겠어요. 그래서 제가 그 민달팽이들을 그래 잡기 위해서 오이를 사다가 또는 반찬 해 먹고 남는 그 꽁지 부분을 화분 위에다 놓고서 초저녁에, 너무 늦은 시간이면 안 돼요. 그 아이들이 한 7시 이후부터, 겨울에는 그렇죠. 해가 일찍 떨어지니까. 그래서 12시 전에 자주 밖을 나다니면서 확인을 하면 그 아이들이 오이를 먹고 있는 거예요. 막 새끼까지 해서 어떤 때는 서너 마리씩 앉아서 이렇게 갉아먹고 있으니까 제가 그 아이들을 잡아서 버리기도 하고, 또 죽이기가 너무 징그러우니까 락스물이나 그런 세제물을 만들어서 통에 담아 놓고 그러고서 그 속에다 집어 넣었어요. 그렇게 항상 겨울을 나고 사시사철 사계절을 그렇게 민달팽이하고의 전쟁을 <clears throat> 제가 치르고 했는데, 그 해 겨울에 청개구리 있는 해에는 그런 피해를 입질 않았어요. 청개구리가 밤에 나와서 활동하는 그 아이들을, 청개구리 역시 또 밤에 활동을 하는가 봐요. 낮에 화분을 들어서 이렇게 옮기다 보니까 그 화분 밑에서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낮에는 어두운 곳에서 쉬고 밤에 나와서 활동을 하면서 민달팽이를 잡아먹고 이랬었던 것 같아요. 그래 겨울이 다 가고 봄이 왔는데 이 아이가 몸집이 엄청 커진 거예요. 그래가지고 베란다에서 너는 이제 다시는 못 살겠다, 너무 커서. 그래가지고 문을 열어놨더니 어느 순간에 나가고 그 아이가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 지금 이 아이가 눈에 이렇게 보이니까 너무 반가운 거예요. 민달팽이 부지런히 너 잡아먹어. 여기 엄청 많잖아. 그래서 이 아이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찍기 시작했는데, 또 사랑초 보여드리고, 또 한 가지 말씀을 드리면, 매발톱이 며칠 전에 매발톱 동영상도 제가 보여드렸습니다. 근데 이 매발톱이 꽃이 다 피기 직전에 찍었기 때문에 제대로 색깔을 못 보여드렸어요. 근데 이쪽 겹철쭉 화분 밑에 씨앗이 떨어져서 난 곧 이곳을 보니까 제가 씨앗을 어디서 받아다가 뿌린 건지 생각이 안 나요. 저는 그냥 씨앗을 어디서 채취를 해도 그냥 뿌려놓고서는 잊어버리니까 꽃이 피고 그래야 제가 기억을 하거든요. 너무 많은 종류의 꽃들을 갖고 있으니까 기억을 다 못하고 그렇습니다. 청개구리가 이제 이동을 하네요. 제가 방해를 했나 봐요. 옆에서 자꾸 떠들고 하니까 시끄러운가 봐요. 저희 집 제비들이 알을 품고 있고 암컷은, 수컷은 부지런히 밥을 날라다가 와이프한테 먹여주고 있습니다. 참 듣기 좋은 소리예요. 그래서 듣기 시끄럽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지는 모르겠지만 이 매발톱 다시 보여드릴게요. 색깔이 요렇게 나오다가요, 요렇게 변하네요. 이렇게 속색이 흰색 톤으로 살짝 변합니다. 이렇게 이 아이가 작년에는 이렇게 피지 않았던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서 제가 엄청 새초롬한 모습이라 요런 형상으로 폈거든요. 요런 형상으로. 그러면서 꽃이 색깔이 요 색깔이 나왔는데 모르겠습니다. 매발톱은 해마다 꽃 색깔이 변한다고 소리는 들었어요. 또 여기에 이런 색이 있습니다. 하늘매발톱. 요 색깔은 예쁘네요. 제가 요 색보다 조금 짙은 색이 나오면서 속 꽃잎이 이렇게 흰색으로 나오는, 이 정도의 흰색으로 나오는 애가 있었는데 제가 그 아이를 싫어해요. 제가 꽃을 키우면서 싫고 좋고의 그 선이 확실하거든요. 그래서 삽목을 해도 조금 예쁜 아이들을 하고 그럽니다. 아이고, 카랑코에는 여기 있는데 이렇게 가서 청개구리가 여기에 있어요. 저쪽으로 펄쩍 뛰어갔습니다. 어디로 가려고 그러는지. 저 꽃밭으로 가도 먹을 거는 많을 거야, 너. 매발톱이 이렇게 색깔이 틀린 애가 나오니까 제가 또 가만히 있을 수는 없잖아요. 여러분께 보여드려야지. 이게 지금 제 색상을 다 보여주지는 못하고 있지만 그래도 이렇게 예쁜 아이들이 있습니다. 요 아이가 펴서 요런 모양이 되나 봅니다. 그러니까 이 다복한 이 매발톱 싹들 중에 또 어떤 색깔이 나올지는 모르겠어요. 여러분, 여기 오늘 아침에 말을 제가 많이 했네요. <laughs> 다시 한번 겹철쭉 보여드리고요. 이쪽에 있는 또 매발톱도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이 아이는 키가 좀 많이 크는 종류입니다. 또 이 빨간색 매발도 보여드렸을 때 인기가 많았었어요. 이렇게 보여드리고, 유령 비비추도 여기 이렇게 자리하고 있는데 다 치우고 이 아이만 여기다 놨습니다. 또 이런 철조 아젤리아, 이 동영상 촬영할 때는 이름이 생각이 안 났는데 이제 생각나네요. 아젤리아. 여기다 얼른 써서 잊어버리기 전에 꽂아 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사랑초 한 번 더 보여드리고, 이렇게 반사되는 게 싫어요, 저는 동영상 찍을 때. 그래서 아침 저녁 해 나오기 전에 찍는데 오늘은 병꽃 동영상을 찍다 보니까 조금 늦어서 손으로 이렇게 해야 제대로 된 꽃을 보여드릴 수가 있네요. 목사랑초라고 하니까 나무같이 크게 크는 건가 봐요. 그래서 잘 키워야겠죠. 어떠한 모습으로 변화할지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콩꽃도 여러분에게 보여드렸었는데 꽃 보고서 삽목을 했어요. 근데 그 삽목한 가지에서 또 꽃이 이렇게 피고 저쪽 가지에도 꽃봉오리들이 이렇게 보여지고 있네요. 여러분 오늘 하루도 행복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